예, 약 한 사십여 년간 예, 농촌을 위해서 예, 농축산업에 종사를 했어요. 예, 해서 퇴직을 하고 몇 년 예, <clears throat> 지나서 예, 통장을 지금 한 지가 한 사 년 정도 돼요. 사 년 정도 되는데 예, 보람을 갖고 좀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참 예, 지역사회 또 나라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예, 직장 생활도 성공적으로 참 한 사십여 년간 좀 했는데 예, 저도 뭔가 이 지역을 위해서 내 통을 위해서라도 무언가만 해보고 싶어서 통장에 지원을 했습니다. 동과 또 우리 마을, 예, 마을 <clears throat> 주민과 예, 중간 역할을 하면서 예, 심부름을 하는 것이죠. 쉽게 말해서 봉사를 하는 것이죠. 예, 뭐 민방위 통지서라든가 또 저 <clears throat> 부락에 좀 뭐 청소라든가 또 부락에 어려운 그 예, 취약지구 이런 부분을 샅샅이 돌면서 저는 예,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그냥 가깝기 때문에 또 여기서 살기 때문에 예, 아침 저녁으로 지금 계속 자전거를 타고 좀 순회를 하고 또 때로는 차를 타고 다니면서 순회를 합니다. 제 차 속에는 항상 예, 청소 도구와 또 예, 쓰레기 봉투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예, 저는 청소하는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예, 한 가지 예를, 예를 든다면은 예, 윤종리의 할머니가 있어요. 지금 한 예, 팔십, 한 육 세 정도 되신 분인데 예, 그분도 아들, 딸도 지금 다 예, 돌보지 않는데 그 아주머니가 같이 옛날에 저 장수 있던 아주머니가 예, 모시고 살아요. 그분은 그 모시고 살, 살면서 아무 것을 몰라요. 그래서 제가 그분을 싹 가르쳐주고 또 예, 지난, 예, 이제 작년이네요. 지난 여름에는 다리를 다쳐가지고 치료비가 한, 예, 백한 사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. 그 부분을 동에다 또 구청에다 얘기를 해서 해준 게 그것이 참 보람이 되, 되고 그러죠. 여기는 원룸 지역이에요. 전부 다. 원룸 지역이기 때문에, 예, 제가 그 민방위 통지서라든가 또 급히 이제 동에서 그 필요한, 예, 서명을 받을 것이라든가 취약 통지서라든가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이, 여기는 또, 예, 통이 굉장히 커요. 지금 아마 전라북도에서 예, 전국에서 몇 번째 안 가는 통이에요. 지금 예, 일개 면보다도 인구가 더 많고 또 호수도 제일 많아요. 지금 약 이백, 이백오십 세대 정도, 아니 이백오십 호, 호니까 한 천, 한 이백 세대 가까이가 돼요. 마을 회관 같은데 그냥 조금 적은 마을 같아서는 마을 회관이 있고 또 경로당이 있고, 예, 노인당이 있고 그러는데 예, <clears throat> 여기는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또 앰프 시설도 없고 하기 때문에 예, 상당히 좀 어려움이 좀 많아요. 예, 처음 통장하면서부터 예, 제가 그걸 반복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, 예, 마을 회관이 없으니까 마을 회관을 어떤 방법으로 해서 마을 회관이 됐든, 예, 방범대가 됐든 경로당이 됐든 하나 좀 유치를 해서 같이, 예, 제가 또 통장을 하다 보니까 매월 또 지금 전입, 전입 신고를 지금 다 받잖아요. 지금 전입을 전부 다 확인을 해요. 전입 확인을 해. 확인을 하면서 우리 아버님이 지금 저 예를 들어서 어? 장수에서 왔는데 나이를 많고 어디 갈 데가 없다. 어, 경로당이 어디가 있냐? 가까운, 가까운 데가 없느냐? 그래서 경로당이 지금 없, 예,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그런 마을 회관 하나 좀 있었으면 그것이 가장 보람, 보람이고, 또 지금 컨테이너를 갖다 놨으니까 그것을 지금 운영, 운영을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